그죠? 찍, 찍. 슬라임이 좀 많네, 확실히. 또한 초록버섯도 많다. 초록버섯 진짜 많은데? 이거 루트를 딱 정해서 사냥하면은 효율 좋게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나 지금 충격적인 사, 사실을 알았어요. 지금 초록버섯 한 마리당 영 점 영구 퍼 줘. <laughs> 와, 씨. 영 점 일 퍼도 안 줘, 한 마리당. 미스틱 실드. <laughs> 루리브리엄이 나와야 미스틱 실드를 먹으러 가는데, 그죠? 미스틱이랑 에스도, 에스터. 아, 근데, 그, 미스틱이랑 에스터는 처음 나오면 아마 자리가 없을걸? 거기, <laughs> cleric 천국 될 거야, 거기도 아마. 걔네들 힐 통하거든요, 언데드. 어, 벌써 구십구 마리 다 잡았어? 세상에. 그게 재밌겠다. 어. 뭐야, 이거? <laughs> 아니, 그런 거 주지 말고, 이씨. 뭐야, 이거. 냄뚜를 달라고. 사십 대면 Fire Arrow 마스터하고 이제 엘라스 가서, 어, <laughs> 엘라스 가서 얼음 몹 잡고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제 불법은 지금 엘라스가 나왔기 때문에 사십 렙 딱 찍으면 엘라스 가서 살아야 돼. <laughs> 콜드아이, 콜드아이는 너무 많이 잡으니까 요즘 고드름도 완전 탱값 엄청 싸던데 보니까. 펫은 지금 끝, 이벤트가 끝나서 못, 못 받아요. 이월 일일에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일월 삼십일일에. 그래가지고 <laughs> 제가 어제 십오 렙 찍었는데, 그러니까 어제 정확하게 한 새벽 두 시쯤에 십오 렙 찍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그 이벤트 펫 배포가 이월 일일 자정까지였대. 그래서 이런 씨 하면서 <laughs> 울었죠. 근데 메이플은 또 종결 무기가 아닌 이상 욕심을 안 내는 게 주-, 중요하지. 막 지장 만들어 보겠다고 <laughs> 생쇼 하다가 돈 다 날리고 그러면 바로 죽고 싶어지거든요. <laughs> 그, 그런, 그런 욕심을 안 내는 게 중요해. 그러니까 저, 저도 철저하게 한 이브링즈까지는 떡작으로 버티겠습니다.
솔직히 무기는 손즈가 제일 간지인데, 스태프는. 저는 개인적으로 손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손즈, 어, 이름도 멋있고 생긴 것도 멋있고, 그래서 손즈라는 장비를 좀 좋아하는데, 손즈가 종결 무기는 아니잖아? 십 퍼작은 진짜 말 그대로 십 퍼니까. 십 퍼작은 열 개 붙으면 하나 붙을 확률이잖아요. 열 개 지르면. 근데 무기 업그레이드 강화 횟수가 어, 업했다. 일곱 번이잖아요. 그러니까 얼 실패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야. 냄뚜 먹으면 해야지. <laughs> 훌륭한 불독이 되기 위해 냄뚜 파밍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나오는군요. 아, 그냥 야, 뿔버섯이랑 같이 잡을까? 여기 너무 맵이 광활한 것 같아. 이제 확실히 뿔것이 환, 뿔갓이 환방이 나니까 여기서 사냥할 맛 날 거야. 그리고 이렇게 뭐 파티 퀘스트가 뭐고 다, <laughs> 다, 다 필요 없고, 냄뚜를 한 삼십 렙까지 해서 못 먹, 못 먹었다. 그러면 그때는 <laughs> 그냥 그 이 차를 하고 와보 좀비 이런 거 잡다가 이제 삼십오 렙쯤 되면 이제 스타픽시로 넘어가겠습니다. 스타픽시도 냄뚜 주잖아요. 어이씨, 반드시 내 손으로 냄뚜를 먹고 말 거야. <laughs> 냄뚜 먹을 때까지 라면 안 먹겠습니다. 평생 라면 금지 선언이라고? 야이씨! <laughs> 아니 근데 뿔버섯 이놈 새끼는 나한테 득템을 준 적이 없어. 이놈 새끼는. 어? 아, 그 군밤장수 모자 또 나왔어. <laughs> 아, 군밤장수 모자 또 나왔어. 아. <laughs> 저, 군밤장수 모자 세 개째. 오, 물방 구다. 상업이다, 상업. 저, 저, 상업? <laughs> 메이플의 매력이 뭐냐고요? 어, 옛날 그 향수를 느낄 수 있는, 이게 이십 년 전 감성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이십 년 전에 그 불편함이랑 어, 불친절함이랑 그런 맛을 어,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이면 괜찮은데, 그런 걸 잘 못한다 그러시면 요즘 게임같이 막 튜토리얼이 잘 돼 있고 그렇진 않거든요. 그 다음에 레벨업이 진짜 힘들어요. 지금 이십삼 렙 달인데 뭐 거의 한 시간에 일억 할까 말까 할 정도입니다. 근데 이제 그, 극악의 드롭률이 그 아이템을 이제 먹었을 때 쾌감, 그 도파민, <laughs> 그 다음에 내 캐릭이 점점 강해졌을 때 그, 강해질 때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 달성감. 뭐 그런 재미로 하는 거죠. 레벨업! 오예. 이십사 레벨. 알랑. 하이. 오, 어, 뭐야, 이거. 브라운 핀터. 아! 이건 못 껴. <laughs> 데빌즈 러브는 나 혼자 거네. 이거는 뭐야? 레드 크로스 링. 오. 뭔가 잔뜩 주셨다. 장갑 제작, 어? 아, 잠깐만, 기타 창이 없어. 감사합니다. 어, 이거 감사 감사라고 쳤는데 왜 hi라고 말하지? <laughs> 뭐야. 어? 어! 어! 드디어 뿔버섯이 막 <laughs> 장비를 줬는데 그 잣 같은 바지 나왔다. <laughs> 아이, 때리고 싶네. 와, 백 퍼센트인데? 야, 야, 나 백 퍼센트야. 백 점 영 퍼센트인데 왜 레벨업 안 해? 그렇지, 이가 부족하네. 얍!
아, 이렇게, 이렇게 이십오 렙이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십오 렙이 됐지만, 어, 제인과 와일드 보호 나왔다. <laughs> 미오라 미오의 미스테리 나왔다. 저런 걸 좀 해야 되겠네요. 자, 아무튼, 이제 에스엠피로 가서, 와! 빨간 포션 육백 개 준다고? <laughs> 아니, 빨간 포션 오십 개 준다고? 이거 맞아? <laughs> 그작 구상이 저거야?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저거 맞아? 잠깐만, 일단 이거 낄 수 있죠, 이제? 저거야? 아, 이러면 얼마나 세지냐? 마법 공격력이 오 올랐단 말이야? 좀비버섯 한 마리만. 아, 여, 여유롭게 두 방이네. 아직 좀비버섯은 한 방은 안 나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그럼, 뿌아뿌아, 안녕.